음? 오, 뜨거워. 소스.
이렇게 꾸덕꾸덕한 게 너무 좋아. 전자레인지로 오 분 정도 돌려주고 한번 섞고 또 한 이 분 정도 더 돌려주면 딱 이런 느낌의 짜장면이에요.
음. 음. 파김치는 없으니까 홈메이드 피클. 음. 청양고추. 아, 매워. 양파. 음.
라면 먹으면 안 되는데. 살 빼야 되는데. 시월 달에는 약속이 너무너무 많아서 일단 포기를 했어. 거의 반 정도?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말해놓고 너무 어이없네. 어쩔 수 없어. 푸른 사람이 많은 걸 어떡해.
음.
소리가 너무 좋아. 근데 밖엔 또 비가 오고. 치즈볼은 비에이치씨에서만 시켜먹기로.
런던 베이글 처음 먹어봐요. 이날 다른 데 갔는데 사람이 없어서 그냥 바로 줄 안 서고 그냥 바로 산 건데, 일단 뭘 대파 어니언 크림치즈 하나랑 치즈 허니 베이글, 치즈 허니 베이글, 다크초코 베이글, 포테이토 치즈 베이글, 그리고 그냥 플레인 베이글 이렇게 샀어요. 네, 오늘 먹어볼 건 플레인 베이글 빼고 먹어볼 거예요.
먼저 비주얼이 좀 좋았던 이거는 거기에 약간 새로 나왔다고 해서, 근데 냄새는 거의 피자 베이글 마냥 냄새. 다크초코 베이글, 대파, 대파 크림치즈 베이글. 얘가 제일 비쌌어요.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인데
이거를 다 먹진 않을 거고 동생이랑 나눠서 먹을 거예요.
포테이토 치즈 베이글. 이게 감자, 감자 필링이 들어있네요. 음. 사실 베이글 사고 이틀 후에 지금 먹는 건데, 감자는 냉장 보관했다가 방금 F로 백육십에 한 오 분 정도 돌렸어요. 그래서 조금 따뜻한 느낌? 근데 돌려서 먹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처음엔 감자빵 같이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저 필링이 들어가 있어서 나쁘지 않다. 치즈 허니 베이글. 얘는 안에 체다, 체다 치즈가 들어가 있는 느낌. 음. 음, 이거는 그냥 상온 보관. 그래서 지금 먹는 건데 생각보다 질기지 않아서 놀랐다. 얘는 식사빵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 가보니까 되게
많은 종류의 크림치즈가 있었어요. 근데 뭘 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안 샀거든요. 다음에는? 다음에는 크림치즈도 한두 개 정도 사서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초코, 그냥 제가 초코 러버로서 안 살 수가 없는. 음,
뭔가 초코 필링이, 초코 필링이 좀 아쉽다.
저 엄청 커.
안에는 크림치즈, 양파, 대파, 얘는 부추. 비싼 이유는 크림치즈가 정말 많다. 이래서 비쌀 수밖에 없었군.
원래 재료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다섯 개 샀는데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음.
아니요. 근데 저는 코끼리 베이글을 더 좋아한다는 점. 오븐 가마가 아니라 화덕에서 구워져 나온 그 향, 그리고 쫄깃함이 달라요. 얘는 그냥 그, 그 뉴욕, 뉴욕 가본 적은 없지만 뉴욕 스타일의 베이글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코끼리 베이글은
새로운 개념의 베이글이어서
그때 먹고 진짜 충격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얘네들은 런던 베이글은 아무래도 종류도 엄청 엄청 많고 그리고 식사빵류가 엄청 많아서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더 안 오시나요? 딱 이렇게. 예, 자, 저희 둘이 왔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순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제일 할 일 없는 저희 둘만 이렇게 <laughs> 무대 인사 마지막 주 마지막 날짜에 무대 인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폐 하객룩의 <laughs> 황호선의 배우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 어떻게 보스 재밌게 보셨어요? 다시 한번 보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저희 보러 끝까지 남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Her new single is on fire.
너무 이쁘잖아. 이렇게 해가 지고 나서야 들어가는 나란 여자. 너무 행복해. 아.
네, 또 합시다. 얘는 이제 얘는 이제 무슨 소금빵이냐면 속이 진짜 촉촉할 거야. 얘는 아마 르방 때문에.
에서의 최애 감자튀김. 근데 오늘은 패밀리 사이즈. 패밀리 사이즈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 근데 사천 원이다. 이게 지금 점심 겸 저녁인데 이제 다음 주부터 다이어트를 할 거라서 폭식은 아니고 폭식은 아니고 살짝의 과식? 음.
이건 상미. 얘는 전주 비빔밥. 이게 또 케데헌이랑 같이 콜라보한 건데 띠부실을 모으려고 거의 직장에서 매일매일 사서 모아서 모아서 이렇게 먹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렇게 막 맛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전주 비빔.
짠! 저번에 롯데월드를 갔는데 거기에 봄날엔 팝업? 아님 팝업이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봄날엔 사려면 한 박스씩 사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낱개로도 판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맛별로 하나씩 네 개를 다 구매해왔어요. 근데 거기에 뭐 품절도, 품절도 몇 개 있었고, 일단 뭐부터 먹을까?
일단은 구름 크림떡을 먹어볼게요. 얼먹. 음, 얘가 딱 기본, 기본에 충실했네. 요거 꿀떡은 이렇게. 그리고 그냥 구름 크림떡은 이렇게. 요거트 향이 좀 나네. 음.
가운데는 꿀, 꿀젤리인가 보다.
제가 또 초코 매니아거든요.
엄청 진하네. 음.
음. 음.
일단 저는 초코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는 무조건 사 먹을 것 같아요.
피스타치오. 얘는 초록색. 음.
호두마루인데 피스타치오 향이 좀 나는 호두마루.
기본 좋아하면 구름떡. 기본 좋아하면 구름떡. 초코 좋아하면 초코 무조건. 그리고 음, 꿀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요거트 향은 생각보다 많이 나진 않고 나중에 이게 먹다 보면은 꿀향이 좀 더 많이 나. 음.